검귀회귀록 제이화 녹슨 검에도 핏물은 든다. 거기 누구냐? 손에 든 거 뭐야? 순찰무사의 고함이 새벽 공기를 찢었네. 등불이 흔들리며 놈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지. 나는 순간적으로 놈의 기운을 살폈어. 무림맹 순찰대 조장급. 내공은 삼류를 갓 벗어난 수준이지만 지금의 나보다 신체 조건은 월등히 좋아. 게다가 놈은 진검을 차고 있고 내 손엔 이빨 빠진 녹슨 쇳덩이뿐이지. 도망칠까? 아니. 등을 보이는 순간 놈은 호각을 불 거야. 그러면 맹 전체가 뒤집히겠지. 죽일까? 안 돼. 시체가 나오면 감찰단이 뜬다. 힘없는 잡부가 범인으로 몰리는 건 시간 문제야. 결론은 하나. 기억을 지운다. 물론 내공을 써서 기억을 지우는 서폰술 같은 건 지금 못 써. 하지만 물리적인 방법으로 기억을 끊어버리는 건 가능하지. 나는 녹슨 검을 등 뒤로 숨기며 어수룩한 목소리를 연기했네. 아, 아이고. 나리. 접니다. 십칠 호 이진입니다. 이진? 아, 그낮에 박춘을 팼다는 미친놈? 놈이 등불을 내 얼굴에 들이대더군. 경계심이 조금 풀린 눈치였어. 상대가 고작 비쩍 마른 잡부니까. 그 방심. 그게 바로 내 놈의 목숨줄을 주는 틈이다. 이 야밤에 여기서 뭐하는 거야? 손에 든 건 뭐고? 놈이 내 뒤를 보려고 고개를 기웃거렸어. 거리는 다섯 보. 놈이 검을 뽑기엔 충분한 거리지만 내가 파고들기엔 먼 거리. 그게 배가 너무 아파서 뒷간을 찾다가 나는 배를 움켜쥐며 놈에게 한 걸음 다가갔네. 비틀거리는 척하면서. 내 보. 뒷간은 저쪽이잖아. 멍청한 놈아. 너 혹시 물건 훔치러 온 거 아니냐? 놈의 손이 칼자루로 향했어. 세보. 훔치다니요? 억울합니다, 나리. 제가 가진 거라곤. 나는 짐짓 억울한 표정을 지으며 또 한 걸음. 두 보. 이제 놈의 숨소리가 들릴 만큼 가까워졌어. 놈이 미심쩍은 표정으로 등불을 더 가까이 들이대는 순간. 지금이다. 나는 들고 있던 흙뭉치를 놈의 얼굴에 뿌렸네. 비겁하다고? 아, 목숨이 오가는 판에 비겁이 어디 있어. 이기는 놈이 살아남는 거지. 으악! 내 눈. 놈이 눈을 감싸 쥐며 고개를 젖혔어. 빈틈이 활짝 열렸지. 나는 등 뒤에 숨겼던 녹슨 검을 양손으로 잡았네. 베는 게 아니야. 이 검은 날이 없으니까. 이건 몽둥이다.
검의 평평한 면으로 놈의 턱주가리를 올려쳤어. 승천턱. 뻥 마이너스. 뼈가 울리는 소름 끼치는 소리. 놈의 몸이 허공으로 붕 떴다가 바닥에 널브러졌지. 뇌가 흔들려 기절했을 거야. 최소 반나절은 못 일어나겠군. 나는 쓰러진 놈의 주머니를 뒤졌어. 술병 하나가 나오더군. 근무 중에 몰래 마시려고 챙겨둔 모양이야. 잘 됐군. 나는 술병을 따서 놈의 입과 옷에 콸콸 쏟아부었네. 그리고 놈을 질질 끌고 가서 비탈진 언덕 아래로 굴려버렸어. 이렇게 하면 시나리오는 완벽해. 근무 중에 술 처먹고 돌아다니다가 발을 헛디뎌 굴러떨어진 멍청한 놈. 깨어나도 기억 못할 거야. 턱을 맞으면 기억이 끊기거든. 운 좋은 줄 알아라. 전생 같았으면 넌 이미 목이 달아났을 테니. 나는 놈을 향해 침을 한번 뱉어주고 어둠 속으로 몸을 숨겼네. 숙소로 돌아온 나는 동료들이 깨지 않게 이불을 뒤집어 쓰고 검을 살폈네. 등불 대신 달빛에 비추어 본 검의 몰골은 처참했어. 시뻘건 녹이 덕지덕지 앉아 이게 검인지 쇠몽둥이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였지. 하지만 나는 느낄 수 있었어. 이 녹슨 껍데기 아래 숨죽이고 있는 녀석의 진짜 모습을. 나는 옷자락을 찢어 검을 닦기 시작했네. 서걱 서걱. 녹가루가 떨어질 때마다 내 손끝에 미세한 진동이 전해졌어. 이 검의 이름은 흑철. 먼 옛날 사파의 고수가 만들었다가 정파놈들에게 뺏겨 창고에 처박힌 비운의 검이지. 화려한 보석도 명검 특유의 푸른 빛도 없어. 그저 무식하게 무겁고 단단할 뿐. 너도 나랑 같구나. 그래. 너도 주인을 잘못 만나 썩어가고 있었지. 화려한 거칠애만 좋아하는 정파놈들 눈에는 네가 그저 고철로 보였을 테니까. 하지만 나는 알아. 사람의 뼈를 자르고 갑옷을 뚫는 데에는 예리한 날보다 묵직한 무게가 더 필요하다는 걸. 일어나라. 내가 단전에 모인 쥐꼬리만한 내공을 손바닥으로 흘려보냈어. 그러자 웅마이너스하고 검이 낮게 울더군. 마치 잠에서 깬 맹수처럼. 이제 너는 내 이빨이다. 우리가 다시 세상 밖으로 나가는 날, 저 위선자들의 하얀 옷을 내 검은 몸뚱이로 더럽혀주자꾸나. 나는 검을 품에 안고 눈을 감았네. 오랜만에 아주 깊은 잠을 잘 수 있었어. 다음날 아침 연무장은 내 이야기로 떠들썩했어. 순찰대 조장이 술 먹고 굴러서 이가 다 나갔다는 소문, 그리고 십칠 호 잡부 이진이 미쳤다는 소문이 섞여서 아주 난리도 아니었지. 야, 저기 봐. 쟤야.
어제 박춘 조장 팔을 부러뜨렸다며? 눈빛 봐라. 살벌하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파도처럼 갈라지며 길이 열리더군. 나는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쓸었어. 하지만 내 눈은 바닥이 아니라 연무장 단상 위를 보고 있었지. 거기엔 비단옷을 입은 중년 사내가 서 있었어. 총관 하운. 무림맹 하급 무사들과 자빌꾼들을 관리하는 실세이자 돈만 밝히는 탐관오리 같은 놈. 전생에 내가 맹주의 눈에 띄기 전까지 나를 노예처럼 부려먹고 내 공을 가로챘던 놈이지. 하운이 나를 보더니 눈을 가늘게 뜨더군. 그리고 손짓을 했어. 오라고. 나는 빗자루를 내려놓고 단상 앞으로 걸어갔네. 주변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어. 네가 이진이냐? 하운이 거만한 목소리로 물었어. 그렇습니다. 박춘이 다쳐서 일을 못하게 됐다. 네가 그랬다지? 함정 질문이야. 여기서 네라고 하면 상급자 폭행죄로 옥에 갇히고 아니오라고 하면 거짓말쟁이로 몰리겠지. 나는 고개를 빳빳이 들고 대답했네. 조장님이 무리하게 시범을 보이시다가 미끄러지신 겁니다. 저는 부축하려다 실패했을 뿐입니다. 호. 하운의 입꼬리가 올라갔어. 뻔한 거짓말이지만 명분은 만들어줬다는 거지. 이놈은 진실 따위 관심 없어. 나라는 놈이 써먹을 만한지 간을 보는 거지. 말주변이 제법이구나. 그런데 이진, 네가 간과한 게 하나 있다. 하운이 몸을 숙여 내 귀에 속삭였어. 박춘은 내 조카다. 그리고 매달 나에게 상납금을 아주 쏠쏠하게 바치던 놈이었지. 아, 그랬었나? 기억도 안 나는 벌레들의 족보까지 내가 알 리가 있나? 네가 밥줄을 끊어놨으니 네가 그 자리를 채워야겠다. 이번 달 말에 있는 승급 시험. 거기서 일 등을 해라. 그래서 정식 무사가 되어라. 내 밑에서 개처럼 일해서 박춘이 바치던 돈의 두 배를 가져와라. 하운이 내 어깨를 툭툭 치며 비릿하게 웃었어. 못하면 넌 쥐도 새도 모르게 죽는다. 알겠나? 나는 놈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웃어주었네. 속으로만 생각했지. 돈? 아니. 내 목숨을 가져가마. 명심하겠습니다, 총관님. 나는 허리를 숙였어. 하지만 내 손은 주머니 속에 쇠젓가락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지. 승급 시험이라. 안 그래도 정식 무사가 되어야 무공도서관에 들어갈 수 있는데 판을 아주 잘 깔아주는군. 좋아. 그 시험 아주 화려하게 치러주지.
거기 참가하는 놈들에겐 미안하지만 이번 시험 합격자는 한 명뿐이다. 승급 시험까지 남은 시간은 보름. 보름 안에 삼류무사들을 이길 몸을 만든다? 미친 짓이지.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해. 하지만 나는 상식으로 싸우는 놈이 아니야. 나는 매일 밤 뒷산으로 올라갔네. 남들이 검을 휘두를 때 나는 바위를 날랐어. 남들이 명상할 때 나는 나무 기둥에 어깨를 부딪혔지. 철산고. 온몸을 무기로 만드는 외공 수련법. 피부가 터져 피가 나고 딱지가 앉고 그 위에 굳은 살이 박히기를 수천 번. 고통? 지겹도록 말하지만 그건 내 친구야. 근육이 찢어지는 비명을 지를 때마다 나는 희열을 느꼈어. 이 고통이 나를 검존으로 되돌려줄 테니까. 식단도 바꿨지. 식당에서 남들이 버린 생선 대가리, 닭뼈다귀를 주워와 푹 고아 먹었어. 비린내? 역겨움? 그런 건 배부른 돼지들이나 따지는 거야. 나는 지금 짐승이 되어야 해. 그래야 짐승들을 잡아먹지. 그렇게 보름이 지났어. 거울 속에 비친 나는 더 이상 비쩍 마른 소년이 아니었네. 온몸이 자잘한 근육으로 뒤덮인 마치 압축된 강철 같은 몸. 그리고 눈빛은 시퍼렇게 날이 선 한 자루의 검이 되어 있었지. 자, 주목. 지금부터 하급무사 승급시험을 시작한다. 연무장에 모인 수백 명의 잡부와 훈련생들. 다들 눈에 핏발이 서 있더군. 여기서 이기면 정식 무사가 되어 팔자를 고치니까. 총관 하운이 높은 단상에 앉아 귤을 까먹으며 구경하고 있었어. 나랑 눈이 마주치자 놈이 손가락으로 목을 긋는 시늉을 하더군. 못 이기면 죽는다. 시험 방식은 간단했어. 난전. 백 명이 한 구역에 들어가서 마지막에 서 있는 열 명만 합격한다. 비겁하고 잔인하지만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지. 시작. 징소리와 함께 연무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어. 와! 하는 함성, 비명, 목검이 부딪히는 소리. 나는 구석에 가만히 서 있었네. 마치 폭풍 속의 고목처럼. 놈들이 나를 노리기 시작했어. 저 새끼다. 저놈부터 잡아. 하운에게 사주를 받은 놈들이겠지. 덩치 큰 놈 셋이 목검을 들고 동시에 달려들었어. 죽어라, 이진. 전생에 나였다면 당황해서 뒷걸음질 쳤을 거야. 하지만 지금 내 눈엔 너희들의 움직임이 너무나 산만해. 빈틈투성이야. 나는 피하지 않았어. 가장 먼저 달려온 놈의 품으로 파고들며 어깨로 들이받았지. 철산고. 쿠억. 놈의 갈비뼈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내 귀엔 선율처럼 들렸어. 놈은 비명도 못 지르고 날아가 뒤따라오던 놈들과 엉켜 넘어졌지. 나는 바닥에 떨어진 목검을 주웠어. 내 흑철은 아니지만 상관없어. 내 손에 들리면 나뭇가지도 명검이 되니까.
다음. 내가 낮게 으르렁거리자 주변에 있던 놈들이 움찔하며 물러나더군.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 내가 진짜 노리는 건 조무래기들이 아니라는 걸. 난전이 중반으로 치닫고 절반 이상이 쓰러졌을 때였어. 군중을 뚫고 한 사내가 걸어오더군. 다른 놈들과는 기세가 달랐어. 차분한 호흡, 군더더기 없는 발걸음. 흑사라고 불리는 놈. 하운이 몰래 키우는 해결사였지. 훈련생으로 위장해서 들어온 거야. 나를 확실히 죽이기 위해. 네가 이진이냐? 꾀하네. 흑사가 비릿하게 웃으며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어. 은빛으로 번쩍이는 것. 목검이 아니었어. 짧은 단도. 규칙 위반이지. 하지만 심판관들은 딴청을 피우고 있었어. 이미 매수된 거지. 여기서 죽으면 개죽음인 거 알지? 원망 마라. 쉰 마이너스. 놈이 뱀처럼 빠르게 쇄도했어. 단도가 내 목을 노리고 날아왔지. 빠르다. 확실히 일반 훈련생 수준이 아니야. 하지만 나 검존의 눈을 속이기엔 아직 십 년은 이르다. 나는 목검을 세워 놈의 단도를 막지 않았어. 막으면 목검이 잘리니까. 대신 놈의 손목을 노리고 검끝을 찔러 넣었지. 동시에 몸을 비틀어 놈의 공격 궤적에서 벗어났어. 뭐? 놈의 눈이 커졌어. 내 목검 끝이 놈의 손목 합곡혈을 정확히 눌렀거든. 단도가 힘없이 바닥으로 떨어졌지. 그 찰나의 빈틈. 나는 목검을 거꾸로 잡고 손잡이 끝으로 놈의 명치를 가격했어. 컥! 흑사가 무릎을 꿇었어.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네. 확실하게 밟아놔야 뒤탈이 없는 법. 나는 쓰러진 놈의 귓가에 대고 속삭였어. 하운한테 가서 전해라. 사냥개를 부리려면 먹이를 더 가져와야 할 거라고. 나는 놈의 뒷목을 가격해 기절시켰어. 그리고 고개를 들어 단상을 바라보았지. 하운이 입을 벌린 채 귤을 떨어뜨리고 있더군. 그 표정. 아주 마음에 들어. 그, 그만. 승패가 갈렸다. 심판관이 황급히 종료를 알렸어. 연무장에 서 있는 사람은 딱 열 명. 그 중에서도 피 한 방울 묻지 않고 물론 내 옷은 땀범벅이었지만 서 있는 건 나 혼자였지. 주변의 시선이 달라졌어. 경멸과 무시가 공포와 경외로 바뀌는 순간 나는 그 끈적한 시선을 받으며 하늘을 올려다보았네. 하늘은 맑더군. 하지만 내 마음속엔 먹구름이 끼어 있었어. 이건 고작 시작일 뿐이야. 하운은 이제 나를 경계할 것이고 더 강한 자객을 보낼 거야.
그리고 저 너머 무림맹 본단에는 내 진짜 원수들이 기다리고 있지. 정식 무사이진. 이제 나는 무림맹의 도서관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어. 거기에 숨겨진 비급들을 먹어치우고 내 무상살검을 완성해야지. 나는 주먹을 꽉 쥐었네. 손바닥에 박힌 굳은 살이 욱신거렸어. 살아있다. 나는 살아있고 내 복수도 이제 막 숨을 쉬기 시작했다. 나는 하운을 향해 가볍게 고개를 까딱여 예를 표했어. 조롱 섞인 인사였지. 놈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지는 걸 뒤로하고 나는 연무장을 빠져나갔네. 등 뒤로 들리는 함성 소리. 하지만 내 귀엔 오직 검집 안에서 울고 있는 흑철의 공명음만이 들려올 뿐이었어.